여러분, hi, 안녕. 여러분들이 그 화장법 끼려오라고 <laughs> 하셨잖아요. 그래가지고 화장법을 끼려 왔습니다. 그날 화장법이 평소랑 또 약간 또 다르게 했던 건데 여러분들이 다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플라워 노즈 팔레트 섀도우를 좀 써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냥 오랜만에 쓰고 싶어가지고 얘를 쓸까? 피부는 무조건 컨실러로 하는 편이에요. 유지력도 좋고 잡티도 잘 가려지고 해가지고 컨실러로 합니다. 오늘은 잡담을 최대한 안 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언니 얼굴 너무 가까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가깝게 보자구. 앙? 화장법 보여주려면 가깝게 하는 게 저도 이제 시청자 입장으로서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신가요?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쟁여놓으려고 했는데 아니 다시 잘 안 파는 것 같기도 하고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못 사고 있다는. 피부 화장은 이걸로 끝입니다. 얘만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요즘은 이마도 좀 바르고 있거든요. 이렇게 대충 후다닥 발라주었습니다. 이 퍼프는 이제 많이 더러워져서 좀 버려야 될 것 같네요. 완전 싸게 팔길래 이만큼 사놨거든요. 그래서 좀 위생적으로 계속 바꿔가면서 써도 좋아가지고 약간 코 옆 주변을 위주로 쉐딩을 해줄 건데 속 쉐딩은 진짜 대충대충 하는 편이에요. 애교살은 언제나 그랬듯 지금 기존 애교살 위에다가 제일 진한 컬러로 발라줄 겁니다. 이렇게 좀 진하게. 그러면은 이것만 해도 여기까지 하니까 눈이 조금 더 길어 보이죠? 위아래로 커지는 화장을 중점으로 했었잖아요. 근데 위아래로 커지는 거 플러스 이제 옆으로도 커지는 그런 화장을 요즘 하고 있거든요. 음영진 부분 있죠? 여기다가 똑같이 쉐딩을 넣어줍니다. 여기 한번 이렇게 끊어주고 여기 밑에 한번 이렇게 해주고 위에도 한번 해주고 여기 한번 쓸어주고 이렇게 코 쉐딩이 끝이 났습니다. 진짜 금방 하죠. 제가 조금 대충 해도 금방 금방 이렇게 할 수 있어. 하이라이터를 이렇게 해가지고 손에 묻혀서 가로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뽀용 된답니다. 이것도 거기서 샀거든요. 플라워노즈에서 샀는데 이런 립스틱으로 입술을 좀 두툼하게 만들어줄게요. 약간 번지듯이 이렇게 해줘야 인중이 짧아 보여요. 그럼 입술이 이렇게 깔끔해진답니다. 오늘 무슨 팔레트를 써줄지. 근데 어떤 팔레트를 써도 이 코랄코랄한 느낌을 쓰거든요. 웜한 핑크인데 오늘은 얘를 한번 써볼까? 브러쉬는 이렇게 두 가지를 씁니다. 얘가 위에 바르는 용도, 얘가 밑에 바르는 용도. 이 연한 색을 톡톡톡톡 발라서 플라워 노즈가 발색이 진짜 세거든요. 그리고 유지력도 되게 좋고 비싼 값을 해. 그래서 눈두덩이에 발라주는데요. 이렇게 하고 끝이 아니고 제가 그때 그날 어제는 이렇게 뒤에까지 길게 이렇게 뺐어요. 완전 길게 뺐어요. 이렇게 길게 뺐어. 약간 촘촘한 브러쉬로 눈 아래에다가 발라주고 그 길이 연장해놨던 여기 있죠? 여기랑 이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조그만한 브러쉬를 쓰는 걸 선호합니다. 큰 걸 쓰면은 범위가 되게 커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조그만한 걸로 해볼게요. 아까 여기 섀도우 얹었던 거랑 똑같은 색을 써줄 건데 섀도우랑 연결되게 요 밑으로 약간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밑에 바른 거랑 연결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아이라인은 저는 요즘 요 두 가지로 그리고 있어요. 알리인가 테무에서 샀는데 구입한 지 좀 꽤 돼서 정보는 없고 그냥 저는 알리에서 사는 화장품들에서 아이 제품들은 다 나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펜슬 아이라이너나 리퀴드 아이라이너? 리퀴드? 붓펜 아이라이너는 다 알리에서 거의 쓰고 있습니다. 갈색으로 좀 해줄게요. 이걸 왜 해주냐면 눈썹이 제가 되게 진한 편이에요. 지금 위에 파운데이션이 많이 묻어가지고 좀 연해 보이는데 사실 엄청 진한 눈썹이고 이것도 엄청 두툼한 거를 제가 막 눈썹 정리를 열심히 해서 조금 얇아진 거거든요. 인상을 좀 연해 보이게끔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청해주신 메이크업 한 날에도 이거를 발라줬어요. 이제 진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펜슬 아이라이너는 갈색깔이거든요. 고동 색깔? 그걸로 제가 지금은 <laughs> 눈이 좀 부어서 여기가 이렇게 붙었는데 원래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살짝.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뭔가 약간 사시처럼 보이더라고요. 약간 사시처럼 보이는 거야, 눈이. 그래서 여기를 채우기 시작을 했어요. 꽤 오래됐어. 이따가 붓기가 빠지면 여기가 또 이렇게 열리거든요. <laughs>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채워주신 다음에 제가 아이라인을 항상 요 지점에서 이렇게 올려서 그렸었잖아요. 요 밑에까지 내리거든요. 요즘은 진짜 길게 엄청 내리고 두툼하고 뾰족하게 그려요. 그래서 가이드를 영상을 찍으면서 화장을 하면은 평소에 화장을 하던 자세도 아니고 거울도 아니고 막 이래가지고 화장이 평소보다 되게 잘 안 되거든요. 그런 거는 조금 감안을 해주세요. 이렇게까지 내려서 길게 그려줍니다.
아이라인을 이렇게 그려줬으면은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어제 붙이던 거 <laughs> 너무 아깝잖아요. 한 번 쓰고 버리는 거 약간 위생적으로 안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살겠습니다. 예. 화장법을 사실 바꾸게 된 이유가 제가 요즘 이사배 언니랑 같이 촬영을 좀 오래 하고 있단 말이에요. 좀 여러 차례 하고 있는데 언니가 하니 화장 너무너무 잘하는데 애교살 글리터 좀 자연스럽게 하고 아이라인 내려 그렸으면 좋겠다 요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딱 기억을 하고서 그 다음 날부터 아이라인 내려 그리고 애교살도 이만큼 하얀 거를 발랐었는데 그거를 안 하고 이렇게 음영을 주고서 글리터만 중간에 이렇게 줬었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너무 예뻐졌다고 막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다르구나. 이렇게까지 해줬고요. 네, 언더 마스카라도 잊지 않고 꼭 해줄게요. 요런 브러쉬를 이용해서 팔레트에 있는 글리터를 조금 이렇게 묻혀가지고 눈 중앙에 길고 얇게 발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짧고 쫑쫑한 그런 브러쉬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다 채워서 그렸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자로 그냥 이렇게 얇게 빼는 방법으로 하고 있어요. 이렇게만. 전소민님 브랜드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빈티지 애플이라는 색깔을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머리를 하고 올 건데요. 머리는 진짜 여기서 하면 제가 망칠 것 같아가지고 머리는 좀 하고 오도록 할게요. 그때 머리를 어떻게 했었냐면은 여기는 안으로 말고 끝에만 살짝 삐치게 고데기를 이렇게 S컬로 이렇게 넣어줬었고요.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모에타 잔머리 픽서 라는 요런 게 있어요. 마스카라처럼 이렇게 생긴 건데 가이드를 살짝 잡아놓고 빗어가면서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고 헤어 픽서 있죠? 이거 칙칙 뿌리는 거 그거 뿌려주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여러분 이렇게 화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날이랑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게 카메라 보고 화장하면 진짜 어렵다니까. 이게 평소처럼 잘 되지가 않아. 그래도 좀 괜찮나요? 비슷한 것 같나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화장법 여러분들이 알려달라고 해서 바로 가지고 왔고요. 저 칭찬해주세요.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좋아라. 화장법 바로 끼려온 나 자신 칭찬하고 여러분들도 해피 추석 보내세요. 안녕.
이거 치즈가 맛있는데 많고?
그치?
뭔가 구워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애플 망고도 맛있잖아.